인도 공부하자 강황맨. 14억 인구의 성장에 베팅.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안녕하세요, 애독자 여러분. 국내 유일의 초미남 인도 투자 연구가 강황맨입니다. 오늘은 찾기 힘든 인도 투자 정보를 친절하게 모아서 전해드리는 인도 투자하자, 인도 주식 투자 입문이라는 전자책을 소개 올립니다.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책을 만든 이유는 인도가 유망하다고 말들은 많지만 투자 대상과 방법을 정리한 책을 못 찾아서 직접 정리해버렸습니다. 이 책을 사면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나? 인도에 투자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인도 주식시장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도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의 종류와 특성을 꿰뚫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얻게 됩니다. 인도 투자 정보를 찾는 방법도 알 수 있습니다. 호랑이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등등. 이 책을 보면 좋은 사람들, 인도 주재원이나 그 배우자, 이분들은 직접 인도 주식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한국에서 인도 기업에 직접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부러워하는 분들이죠. 한국 기업의 인도 담당자. 인도 담당을 하고 싶어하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인도 이미지도 별로고, 인도 사람이랑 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일하기가 힘들고, 출장을 가더라도 노잼이니까요. 그러니까 회사 일로 알게 된 좋은 정보가 있다면 그걸 활용해서 베네핏을 얻어야겠죠. 직접적으로 인도랑 관련이 없으시더라도 얼마든지 전망 좋은 인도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반 투자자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먼저 공부하신 분이 먼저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것입니다. 투자의 프론티어를 모십니다. 그리고 전문 투자자시라면 누구보다 빨리 이 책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증권사 PB, 증권사 애널리스트, 은행 PB, 보험사 자산관리사, 자산운용사 펀드매니저, 금융사 상품 개발 담당, 금융사 마케터, 금융사 인재개발 담당자들. 어차피 시간 지나면 모두 인도에 투자할 것이고 금융산업에 계시면서 투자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인도에 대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경쟁력을 갖추시면 출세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이외에도 혈액순환이 안 좋아 손발 차가운 분들, 읽으시면 흥분돼서 혈액순환 잘 됩니다. 낮에 커피 많이 마셔서 밤잠 설치시는 분들, 어려운 페이지 꺼내세요. 세금 같은 거 펼쳐서 보시면 참 잘 옵니다. 전일 숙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제가 이 책을 그 증권사 VIP 담당 PB분께 보여드렸더니 전일 마신 술이 바로 깼다고 합니다. 내용이 너무 좋아서요.
책의 난이도는 안심하세요. 인도에 투자하고 싶어하는 초보 투자자의 눈높이에 맞춰 다정하게 작성되었습니다. 인도 경제 전망과 인도 주식시장의 개요, 인도 투자 상품 안내, 투자 전략 순으로 논리정연하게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표와 그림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한 클릭 한 클릭 가내 수공업으로 만들었어요. 인도 주식은 인도, 미국, 영국, 싱가포르, 룩셈부르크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그중 한국에서 투자하기 가장 좋은 미국 주식은 개별 기업 정보도 일목요연하게 정리했습니다. 유망 산업과 top pick 종목도 제시했습니다. 해외 투자 시 발생하는 비용과 세금도 정리했습니다. 투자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유용한 사이트도 알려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구매 방법은 국내 최대 프리랜서 마켓 크몽에서 인도 투자를 검색하시면 바로 만날 수 있고요. 이 링크를 주소창에 직접 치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인도 투자 정보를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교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아주 친절합니다. 홍보 끝!